하나, 구독!
안녕하세요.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 추위 속에 올 시즌 처음으로 인천숭의아레나로 왔습니다. 그리고 시즌 처음으로 ACL 경기 직관하러 왔는데, 원래 인천 홈석 가려고 했었는데 예매를 하려고 하는데 다른 지인분이 또 요코하마 팬이셔가지고 본인이 직접 예매를 해주겠다 해서 했는데 원정석을 같이 예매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티켓에 이끌려서 오게 되었고 같이 직관을 하려고 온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중립팬으로서, 아무래도 저는 K리그 팬이니까 인천이 좀 더 잘해주길 바라면서 요코하마 원정석에서 예의를 갖춰서 J리그 팬들의 이 응원을 어떤 이렇게 지금 즐기는지 추운데 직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al for Incheon United FC by player number 37, 홍시후.
인천유나이티드 37번 홍시후 선수가 팀의 추가 시간 2분이 주어집니다.
The first half of the match has concluded. Ladies and gentlemen, please give our hardworking players a resounding round of applause for their efforts.
전반전 경기는
하나, 구독.
Substitution for Yokohama Marinos. Player number 27.
20번 안태희 선수가
Substitution for Incheon United FC by player number 37, Hong Shi-woo, and player number 99, Chun Sung-hoon, are replaced by player number 25, Kim Min-sung, and player
유나이티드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은 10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 좋아요.
Players, we thank you all for attending today's match.
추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문자로도 문의 가능하고요. 자세한 내용 홈페이지와 구단 SNS 보시면 또 원정대
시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ACL 직관을 하고 떠나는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였습니다. 2대1로 인천이 승리를 거두고 요코하마에게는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기를 봤습니다. 어우, 너무 추워서 몸이 자꾸 떨리는데 제가 지금 감기 기운도 있어서 빠르게 엔딩을 마치고 다음 직관 제가 아마 K리그 마지막 수원삼성과 강원FC 경기, 그리고 이미 예매를 마친 울산현대와 전북현대의 현대가 더비 직관을 하러 또 울산까지 정말 바쁘게 마지막 38라운드 직관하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숭의아레나 올 시즌 이상하게도 제가 자주 못 왔는데 다음 시즌에는 얼마나 자주 올 수 있을지 지켜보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구독.